상처 부위가 우리가 흉터가 나면 평평하게 나야 되는데 점점 더 크게 튀어나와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걸 켈로이드라고 하는데요. 한 군데 생기면 다른 데도 그렇게 상처가 났을 경우에 켈로이드 형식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데요.
켈로이드 환자가 있으면은 보기만 싫은 거예요. 증상, 어떤 증상이 있는 게?
가렵다거나 그 부분이 아니면 관절 같은 데 생기시면 움직일 때 좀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가끔 아프다는 분들도 있으니까 커지다 보면은.
네.
그다음에 주사를 놨는데 주사를 어떤 주사를 주로 많이 놔요? 원장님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스테로이드 약을 가장 많이 쓰죠. 그리고 항암제 일종 같은 것들도 실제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 항암제 성분 중에서 활동을 좀 못하도록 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주사로 인해서 스테로이드랑 같이 혼합해서 쓰는 거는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또 레이저도 같이 할 것 같은데 레이저는 주로 어떤 레이저를 사용하세요?
레이저, 우리들의 친구 혈관 레이저죠.
아, 혈관 레이저.
네, 혈관 레이저는 외관상 붉은 자국을 없앤다든가, 그다음에 실핏줄이 늘어나는 것들을 좀 제거를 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주사 많이 하죠. 주사를 많이 하는데 이제 제일 문제는 그게 주사를 하면 좋아지고 레이저 하면 좋아진다는 거 아는데 환자들을 설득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워낙 아프니까 그 통증은 사실 켈로이드 없는 사람은 경험해보지 못한, 예상은 하지만 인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잘 안 오려고 그래요. 좀 좋아졌는데 안 오시고 또 나중에 커져서 다시 오시고
패치 같은 건 안 붙지? 패치? 실리콘 패치 같은 거.
그런 것도 권유는 하는데 그렇게 잘.
켈로이드 치료는 저는 세 가지를 보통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주사 치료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다음에 냉동 치료도 도움이 돼요. 혈관 레이저를 사용을 하는데 조금 강하게 사용을 해요. 근데 이렇게 해도 증상이 계속 지속되고 너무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대학병원에서 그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경우도 생겨요. 켈로이드 때문에. 그리고 귀나 뭐 그런 데 이렇게 없애면 좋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켈로이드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수술하는 선생님들한테 치료해 주십사 하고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저는 만약에 켈로이드 치료를 받게 된다면 좀 꾸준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완치는 안 되지만 유지하시면서 그 상태를 유지하셨으면 가장 좋겠어요. 그리고 꼭 오셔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가려울 때는 꼭 오셔야 돼요. 그때는 커지는 신호이기 때문에 그때는 무조건 병원에 내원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켈로이드가 유전성이 있어요?
있죠?
네. 유전성이?
성향이 있어요.
있어요. 성향이 있는 거지 유전이 정해진 건 아닌데.
성향이 있어요.
켈로이드가 생기는 원인은 결국은 뭐 체형도 있고 유전도 있지만은 자기가 자꾸 손을 대서 그래요. 자꾸 조금 튀어나오니까 자꾸 만지고 그게 자극이 돼서 더 커지고 계속 이렇게 나도 모르게 손대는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손 안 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